카페 안쪽까지 햇살이 깊숙이 들어오는 아침. 캐노피를 펴니 좀 낫네요. 아까부터 누렁이 한 마리가 카페 안을 배회합니다. 잠시 앞 테이블로 갔다가 물벼락을 맞네요. 식당에서 특별히 제재를 하지 않으니 라오스에선 이렇게 카페나 식당을 제 집처럼 들락대는 개들이 많아요. 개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저렇게 심하게 거부 반응을 보이기도 하죠. 라오스의 명물이 뭐 비단 개뿐이겠어요. 라오스에선 운전 중 소떼를 만나게 되는 경우도 허다하죠. 우리 같은 민원이 빗발칠 만큼 위험천만한 상황이지만 여기선 누구도 크게 문제의식을 가지지 않아요. 도로 한가운데 소떼가 누워 자고 있어도 알아서 잘들 피해가는 편입니다. 그러나 개들은 도로나 골목 도처에 널려 있어서 아슬아슬 위험할 때가 많지요. 팔자 좋게 길 한가운데 드러누워 있는 일도 허다. 그나마 경적을 울려야 천천히 비켜주는 독한 놈들. 갑자기 도로로 뛰어들어 무단횡단을 하는 개들도 많아요. 조용히 제 갈 길 가거나 누워 쉬면 다행이지만 어떤 녀석들은 행인을 위협하거나 물기도 한답니다. 아주 드물지만 라오스에도 애견 휠체어를 이용하는 견공이 있답니다. 요 동네 소식통에 의하면 휠체어 비용만 뺏센이 넘게 들었답니다. 그런데 여전히 위험천만 찻길을 누비고 다니는 휠체어견. 우리 생각엔 왜 개들을 저리 방치할까 이해하기 어렵지만 개도 사람도 하고픈 대로 하도록 두는 것이 바로 라오스의 문화라면 문화.
자유로운 영혼으로만 살아온 라오개를 다리 좀 다쳤다고 집안에만 가둬놓고 키우기보단 계속 하던 대로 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라오스타일 애니멀 러버가 아닐까 싶네요. 옌 비브와 제가 애정하는 마니카페 갈시기. 마니카페에선 자기네 개 아니래요. 제 집이 아니어도 제 집 같은 저 세상 편안한 모습. 낮엔 길거리를 신나게 싸돌아다니다가도 밤엔 제 집 지키느라 바쁜 라오 개님들. 알고 보면 대부분 주인 있는 개들이죠. 오늘도 길 위에 라오 개님들이 제 몸 다치지 않을 만큼만, 사람에게 위협이 되지 않을 만큼만 자유와 행복을 만끽하길 바랍니다.